자, 안녕하세요. 일 등 항해사 박성필입니다. 오늘 한화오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단기간은 상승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 자, 일단 블록딜 때문에 지금 리스크가 커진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 그것 때문에 고점 찍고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았었는데, 자, 일단 이번 구월 블록딜 외국계 하우스는 시티증권으로 밝혀졌습니다. 그죠? 시티증권 단독 주관. 자, 시티증권이 주도한 이 딜은 소수의 멤버들만 참여한 클럽딜 방식으로 클럽딜 클럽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클럽딜은 통상적인 블록딜과는 조금 다르게 별도의 청약 절차를 거치지 않고 주관사가 선택한 소수의 참여 멤버 그들과 이제 협상을 통해서 구체적인 조건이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한화 그룹 계열사들은 참여하지 않았고 전원이 해외 기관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 클럽딜과 블록딜의 차이점은, 자, 블록딜은 다수의 기관 투자자, 이 다수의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경쟁 입찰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딜 단가를 좀 낮출 수는 있죠. 자, 근데 클럽딜은 공개 입찰이 아닌 소수 클럽 멤버 간의 흥정이기 때문에 단가는 비교적 후하게 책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주관사 씨티를 대표로 소수의 멤버들이 천삼백칠만 주를 공동하게 나눠 가, 가져갔다는 거고요. 자, 클럽딜은 속도와 보안 측, 보안 측면에서 블록딜의 공개 입찰에 비해 빠르고 안전하고요. 개인 주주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클럽딜로 인한 주가 리스크를 최소화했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단가가 블록딜에 비해서 후하게 쳐지니까요. 자, 블록딜의 대규모 물량 overhang, 이 리스크와는 좀 다르게 합의된 형식의 물량 방출로 인해서 주가 충격을 완화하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결론만 말하면 클럽딜이어서 그나마 낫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대차 거래가 급증한 날이 있습니다. 구월 구일이죠. 갑자기 사백오십만 주, 사백오십칠만 주가 대차로 쌓였습니다. 자, 대차 잔고 같은 경우에는 오늘을 기준으로 집계가 되고요. 그 다음날 공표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생긴 대차건은 내일 오후 여섯 시에 공표가 되는 거죠. 자, 근데 구일에 사백오십칠만 주가 공표가 됐습니다. 자, 체결되고 그 다음날에 공표가 된다고 했으니까 요 팔 일에 대차 잔고가 급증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사실상 요때 공표가 된 거니까. 자, 그럼 왜 팔 일에 갑자기 대차 잔고가 급증했을까? 자, 일단 블록딜은 당일 시간에 계약 후에 다음날 장전에 체결이 됩니다.
시간 외에서 계약이 이루-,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장 전에 체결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체결, 체결을 했으면 지불을 해야 되잖아요. 대금 결제. 대금 결제는 사흘 뒤인 구 일에 이루어졌습니다. 이건 공시 보면 나와 있죠. 자, 여기서 대금 결제일이 중요하죠. 결제일에 돈을 입금, 입금하지 않으면 계약은 무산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클럽딜 투자자들이 돈이, 자금이 없었다면, 쩐이 없었다면 어떻습니까? 구 일까지 대금 지불을 해야 천삼백칠만 주를 공동하게 나눠가지는 블록딜이 이루어지는 건데, 쩐이 없다면 어떻게든 만들어내야겠죠. 자, 그래서 현물을 담보로 대금을 지불하기 위해서 대차거래를 이용했고, 그로 인해서 대차거래가 급증했다. 공교롭게도 그 날짜는 구 일이다. 자, 블록딜 계약일은 구월 사일입니다. 계약일. 그리고 체결일. 체결일은 구월 오일. 그리고 주식 입고일은 이 거래일 뒤가 됩니다, 원래. 근데 요때 거래일, 이 거래일 뒤는 구월 구일입니다. 그래서 요때 주식이 입고되는 거죠. 자, 대주주 매도 물량을 미리 빌려서, 이게 대차죠. 투자자에게 먼저 주식을 전달한 후에 나중에 결제하는 방식으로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게 대규모 블록딜에서 주로 활용이 되고요. 이건 그냥 제 주관적인 견해가 아니라 통상적으로 그렇게 좀 많이 활용이 됩니다. 검색해 보셔도 나오고요. 뭐 챗 지피티에 물어보셔도 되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요 사백오십칠만 주 갑자기 급증했던 대차잔고, 이거 대차라고 쓴 겁니다. 갑자기 대차가 급증한 이유가 블록딜과 연관이 있지 않나. 그리고 이제 블록딜은 성공적으로 계약이 체결됐기 때문에 대금 지불도 완료됐고, 그래서 이 대차잔고는 이제 다시 줄어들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음 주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많은 대차잔고가 좀 줄어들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뭐 오늘은 삼십팔만 주밖에 감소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이 많은 대차잔고가 좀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뭐 그간 쌓여 있었던 대차잔고는 모르겠고요. 요날의 대차잔고, 요 사백오십칠만 주의 대차잔고는 다음 주 중에 빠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시는 게 요 사백오십칠만 주 누가 공매도를 때린다, 이걸 경계를 하실 텐데 저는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클럽딜 자체가 멤버 상호 간의 신뢰가 기본입니다. 왜냐면 동일한 조건을 주식으로 나눠 갖게 되기 때문에, 같은 조건으로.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합의한 딜 가격, 이게 십만 칠천백 원이었나요? 자, 이걸 스스로가 깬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이날 구월 구일, 뭐 구월 팔일 이럴 때 무슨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터져서 증시가 개박살났다라고 하면 본인 혼자 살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일은 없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대차잔고가 이 사백오십칠만 주에 대해서 대차잔고가 급감하면서 <clears throat> 다시 이렇게 반등을 이루지 않을까. 자, 근데 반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오십이 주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새로 고가를 경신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이걸 돌파한다는 것은 모든 투자자가 수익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매도 심리가 압도적으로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신고가에서 매수하고 싶은 사람은 압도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죠. 모든 투자자보다 높은 자리에서 사는 거니까. 그래서 시세 차익 물량 나오면서 이렇게 저항받을 가능성이 더 높고요. 자, 그리고 그 전에 여기 저항이 수렴된 자리, 이 자리에 저항부터 목격하게 되겠죠. 여기도 저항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 자리를 터치했을 때 어떤 제스처가 나오는지 분 단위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터치하자마자 여기서 거래가 분봉상 급증하더니 돌파하지 못한다. 그럼 여기서 시세 차익을 노리고 매도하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것이기 때문에 돌파하기가 쉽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터치하고 내려왔을 때 지지가 수렴된 자리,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또 지지를 받았는데 여기서 또 거래가 압도적으로 급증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여기를 다시 터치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앞서서 여기서 물량을 일 차로 한번 소화가 됐다면 그때는 올라가는 게 이때보단 쉬워질 겁니다. 이런 의미가 있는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분단위로 봤을 때 돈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확인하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타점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알아둬야 할 것은 지지와 저항이 수렴된 강력한 지지와 저항이 발생될 자리들을 찾아놓는 거고요. 그 자리들은 명확한 힌트니까요. 이 지지와 저항이 수렴된 의미 있는 지지 저항의 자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언급을 드리고 그 자리가 왜 의미가 있는지 근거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항이 단순히 겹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저항들에 부딪혔을 때 자금이 얼마나 들어왔었는지 그것도 중요합니다. 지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과거의 데이터도 분단위로 확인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블록딜과 대차잔고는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대차잔고는 급증했던 사백오십칠만 주에 대해서 제 예측대로 몇 거래일 이내에 감소하는지 지켜봐야겠고요. 만약에 감소한다면 리스크 일부 해소로 상승 추세를 단기간 이어갈 수는 있겠지만 오십이 주 신고가 부근인 만큼 저항의 요소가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방망이 짧게 쥐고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분할 대응하는 것이 수익성을 늘리는 길이다. 자, 그리고 나서 가격 조정이 온다면 한화오션의 가치가 떨어진 것도 아니고 리스크가 커진 것도 아니며 시장에서 소외된 테마도 아닌 시장에서 현재 중심이 되는 조선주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통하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대응으로 대응하시기보다는 단기 대응을 적극 권유드립니다. 왜냐면요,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되냐면 일단 수주, 건조, 인도, 그 다음에 실적이 됩니다. 실적으로 찍힙니다. 자, 요때랑 요때 주가가 오르는 겁니다. 요때 기대감이죠. 뭐 몇 조 계약한다 이러니까 규모가 몇 조니까 조단위니까. 그리고 나서 건조하고 인도하는 동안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는 대충 어떻게 되냐면 수주, 수주할 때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을 거치죠. 그러다 실적 오면 다시 오릅니다. 근데 이게 이에서 삼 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요, 여기 요 초입에 와 있는 건데 긴 조정 끝에 다시 이 자리까지 오르려면, 이 자리나 이 자리 이상으로 오르려면 이, 삼 년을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주식은 평생 오르기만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두산에너빌리티에서도 매번 말씀드리는 건데 조정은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차전지 평생 오를 줄 아셨죠? 코로나 때 제약바이오 평생 오를 줄 아셨죠? 그런 주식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상장 주식수의 오 퍼센트. 자, 아무튼 이 물량도 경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단기 대응이 현명하다고 판단합니다. 자, 굳이 내가 리스크를 품고 갈 이유는 없죠. 리스크가 있을 때 이탈했다라면 리스크가 반영되어 주가가 떨어지면 오히려 기회입니다. 왜? 한화오션의 기업가치는 달라진 게 없으니까. 지지수렴의 자리를 찾아서 조정의 하한선을 찾아서 분할로 또 비중을 더하면 저렴하게 사는 결과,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는 타 종목에 분산 투자하셔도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오십이 주 신고가 부근에서는 위험합니다. 어떤 근거를 찾았기 때문에 위험하다 이런 게 아니라 오십이 주 신고가 그 자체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큽니다. 왜냐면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걸 돌파해버린다. 그럼 모든 투자자가 수익이거든요. 그럼 모든 투자자가 지금 당장 팔아도, 이 시점일 때 지금 당장 팔아도 이익을 보기 때문에 매도 심리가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주가를 드리블하는 것, 주가를 만들어내는 것은 세력인데 얘네가 지네 이익 보려고 개인들 피눈물 흘리게 하는 놈들인데 자선단체도 아니고 개인들 수익을 보게 해주겠습니까? 요렇게 갑자기 올라왔다. 그럼 이것은 개미꼬식인 거죠. 물론 근거를 찾아봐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가능성 자체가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모를 리스크가 있을 수 있으니 미리 대응을 준비를 해놓는 거죠. 미리 의미 있는 자리들을 찾아놓고 저항이라면 그 자리를 터치했을 때 분단위로 저항을 돌파하지 못한다는 것을 확인하고 그때는 이제 분할 매도로 비중 줄여서 리스크를 축소시키고, 이후에 가격 조정을 받고 있을 때는 같은 근거를 토대로 분할 매수로 비중을 늘리고 평단을 낮추는 겁니다. 이 디테일은 텔레그램 방에서 세세하게 말씀드리고 그 근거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매물이 칠만 팔천 원대에 많이 몰려 있, 있거든요. 자, 이러면 세력들이 더 올려주기 쉽지 않습니다. 개인들의 평단이 올라와야 얘네가 작업을 치거든요. 얘네가 평단을 올리려면, 여기 샀던 개인 투자자들의 평단을 올리게 하려면 세력이 무슨 짓을 할까요? 주가를 떨어뜨려야겠죠. 의미 있는 지지까지 무너지는 듯한. 그러면 아직은 이익이기 때문에 불안해서 팝니다. 근데 다시 반등하자 요때 사는 거죠. 만약 아무것도 안 하고 올려준다면 여기에서 샀던 개인들이 과연 여기서 또 사줄까요? 그냥 이거 들고 있지? 그래서 개인들의 평단이 올라가지 않는다면 세력은 주가를 떨구는 공포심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는 이, 이걸 알고 있다면 이용해 먹으면 되겠죠. 저가의, 저가의 분할 매수로 수량을 늘리고 평단은 상대적으로 낮은 데서 평단도 낮추는 꼴이 되죠. 그리고 얘네가 공포심을 동반했다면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기서 물량 뺏은 다음에 주가 올리려고, 개인들 이용해서 주가 올리려고. 그럼 여기서 팔면 이 머리 꼭대기는 어렵겠지만 어깨 부분, 허리춤, 요때는 이제 비중을 정리해서 내 이익은 일단 챙기는 거죠. 그리고 돈을 써서, 자금을 써서 주가를 올렸다는 자체가 세력의 exit 계획이 밑바탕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비중을 정리한다면 리스크도 스스로 축소시킬 수 있는 거고요. 전반적인 대응의 디테일을 텔레그램방에서 말씀드리고 근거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응을 해야 될 때가 오면 여러 갈래길이 있을 텐데 지금 우리는 어느 갈래길로 가야 될지 모르죠. 하지만 각 길마다 plan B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언급드릴 예정이고 당시 상황이 왔을 때, 자, 그리고 근거 없이는 말씀드리지 않기 때문에 텔레그램방에 참여를 해놓으셔서 필요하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텔레그램, 텔레그램방 링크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개별 종목 대응 이외에도 종목 추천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 추천 종목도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을 말씀드리고 매도 타점도 말씀드리기는 하는데, 매도 같은 경우에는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것은 투자자 본인의 자유고요. 그리고 추천주의 수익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매번 수익인 건 아니고요. 그리고 뭐 제가 여기서 뭐 십 퍼센트, 백 퍼센트, 만 퍼센트 이런 거 말하는 거 하나도 의미 없습니다. 뭐 수익률 보여주는 것도 의미가 없고요. 여러분이 직접 들어오셔서 수익률이 어느 정도인지 직접 눈으로 목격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무료로 추천드리기 때문에 안 사고 지켜보셔도 되겠죠. 어떤 근거를 통해서 매수했고 매도 타점을 잡은 이유, 근거는 무엇인가 확인해보고 주가 움직이는 거 지켜보시다가 참여해 보시려면 참여해 보시고 안 하시려면 안 하시면 됩니다. 자유롭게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